네, 안녕하세요. 오늘 구독자분들이 많이 줄어들었는데요. 제가 공지도 못 올리고 죄송합니다. 스크린캐스트가 계속 오류가 걸려서요. 예, 영상이 갑자기 끊길 때 있고요. 소리가 안 날 때 갑자기 빨라질 때가 있어요. 그리고 저의 문제점은 이 탈출맵의 문제, 탈출맵이란다. 예, 저의 잘못은, 네, 영상 그 오류를, 예, 구독자분들에게 안 말한 거고요. 예, 죄송합니다. 예, 갑자기 이게 문제가 생겨서요. 예, 그래서 공지도 못 올리고 죄송합니다. 예, 원래 영상을 한 10개 정도 찍었어요. 근데 이게 다 저장이 안 되고 튕겨서요. 예, 오늘 저 혼자 1인용 탈출맵을 할 건데요. 예, 못하더라도 잘 봐주시길 바랍니다. 예, 이게 원래 2인용이에요. 그런데 딱히 혼자 할 게 별로 없어서요. 예, 저 혼자 하기로 했습니다. 예, 이거는 피콜님이 제작하신 탈출맵인데요. 예, 잘 만드신 것 같습니다. 날지 마세요. 피콜이 만들었습니다. 용암의 저주 탈출맵 스타트. 버그들을 사용하지 마세요. 예, 이건 용암의 저주 탈출맵인 것 같습니다. 예. 잠시만요. 상자 안에서 아이템을 찾아 곡괭이를 만든 후 철블록을 부수시오. 예, 일단은 처음부터 아이템을 후하게 주는 것 같습니다. 예, 일단은 이걸 부숴가야겠죠. 언젠간 필요할지 모르니까요. 일단은 철블록을 부숩시다. 이걸 부숴서 또 저는 철곡갱이나 아니면 뭐 다른 걸 만들 겁니다. 잘하네요. 예, 못 잘해. 낫으로 알맞은 흙을 갈면 길이 열립니다. 낫이 아닌데 이건. 일단은 제대로 한번 해봅시다. 예, 아, 브금을 제가 안 틀어놨네요. 예, 브금을 틉시다.
네, 또 처음에 오류가 걸리니까 대기, 이게 한글 표지판! 으앙. 네, 처음부터 죄송합니다. 이대로 죽을 순 없어. 처음으로 가야겠어요. 오류 때문에. 네, 여기서 죽길 잘했어. 네, 처음부터, 제가 한눈판 사이에 죽어있네요. 이 문이 열려있네요. 예. 일단은 자고 싶은데 못 자요. 아침이라. 예, 그 다음엔 용암길인 것 같습니다. 용암길 나 진짜 못하는데. 으아. 에? 4개가 있어야 돼? 이런. 저도 언젠간 구독자가 많이 생기길 바랍니다. 으앙. 살았다. 여기서 자고 싶은데 못 자요. 미로인가? 네. 자고 싶은데 못 자. 네? 이건 왜 있는 거죠? 눈 동지 폐원구간. 회복 구간. 일단 peaceful로 해놨으니까 피가 빨리 채워질 겁니다. 얌얌 접접, 얌얌 접접, 얌얌 접접. 케이크 아래를 뒤져서 흙이 나오면 파고 아래로 떨어지면 됩니다.
에이, 케이크 다 먹고 싶은데. 일부러 한번 불에 닿아볼까요? 예. 냠냠 쩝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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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냠 쩝. 아! 이 케이크는 단단한 케이크인가? 왜 밟아도 안 부서지지? 왜 안 헝클어지지? 에이, 세계 최고의 먹방을 보여주겠어. 먹방, 먹방. 나는 먹방이다. 먹방이 최고다. 먹방. 먹방. I am a 먹방. 먹방. 먹방 파워. 먹방. 에이, 먹방, 먹방 파워. 먹방 파워. 먹방 파워. 에이, 먹기도 귀찮아. 먹방, 먹방, 먹방. 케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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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이크. 케이크는 도대체 어디 있는 건가? 케이크를 찾아서. 케이크를 찾아서. 저기 있다. 여기 있다. 뭐지 이건? 혹시 모르니까 이걸 챙겨가야 돼. 엥? 이거, 아, 계단이었구나. 에, 재미없을, 옆으로 빠지세요. 엥? 이게 끝이야? 에, 어이없게 끝났네요. 하하하하, 아하, 이게 끝이 아닐 거야. 아닐 거야. 이게 끝이 아닐 거야. 아닐 거야. 이건 절대 끝이 아니야. 아닐 거야. 아닐 거야. 아닐 거야. 끝이 아닐 거야. 이 정도로 끝나면 뭐야. 이걸 나눠준 용도가 있을 텐데. 이걸 나눠준 용도가 있을 거야. 아니, 그래야만 해.
예, 어이없게 끝났습니다. 네, 이상 스톤이었고요. 예, 어이없게 만들어진 탈출맵은 끝이 났습니다. 예, 감사합니다.